손쉽게 신비 그리기. 친구들 안녕 안녕. 차차 미술쌤이에요. 이번 시간에는 신비를 그려볼 거예요. 출발! 화난 신비와 웃는 신비를 그려볼 거예요. 신비 얼굴을 동그라미로 그려줘요. 동그라미 그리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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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 그리자 꼭 만나게. 웃는 신비의 눈은 큰 동그라미로 그려줘요. 동글동글 동글동글. 동그라미 하나, 동그라미 둘. 큰 동그라미 속에 눈동자도 쏙쏙. 눈동자 속에 맛있는 피자 한 조각을 그려주세요. 그럼 반짝이는 눈이 된답니다. 이제 화난 신비의 눈을 그려볼게요. 미끄럼틀 타듯이 슝 내려와요. 한쪽은 밑에서 위로 올라갈까요? 밑으로 볼록. 눈동자도 볼록하게 그려줘요. 화난 신비 눈동자에도 피자 한 조각씩 쏙쏙. 눈 위에 미끄럼틀 부분을 조금 더 두껍게 만들어주세요. 눈 밑에 있는 건 코! 코를 그려볼게요. 코는 볼록. 화난 신비에게도 볼록. 이제 웃는 신비의 입을 그려볼게요. 코 아랫부분에 밑으로 조그맣게 볼록, 밑으로 길게 볼록. 입안을 혀도 볼록하게 그려줘요. 볼록이 많네요. 화가 난 신비의 입은 위로 볼록하게 그려주세요. 도깨비뿔 그려볼까요? 뾰족, 뾰족.
화난 신비에도 뾰족뾰족. 신비가 잘 들을 수 있게 귀도 그려줄까요? 옆으로 조금만 볼록하게. 이번 시간엔 볼록이 정말 많네요. 얼굴 밑부분에 살짝 볼록하게, 중간 부분에 하나, 둘 선을 그어서 이어줘요. 그리고 안쪽에 있는 선은 지워주세요. 위로 볼록, 밑으로 볼록 만나주세요. 짠짠, 리본이에요. 리본 안쪽에 있는 선은 지워주세요. 쓱싹 쓱싹, 쓱싹 쓱싹. 리본 안에 주름도 그려줘요. 화난 신비에도 목수건을 똑같이 그려줘요. 얼굴 밑에 볼록. 하나, 둘 선을 그려서 만나요. 안에 들어간 선은 쓱싹쓱싹. 위로 볼록, 아래로 볼록 리본 그려주기. 리본 속의 선도 쓱싹쓱싹. 리본 속 주름도 쏙쏙. 헉, 벌써 신비를 다 그렸어요. 모두 잘 따라왔나요? 이제 같이 색칠하러 가요. 색칠할 땐 밝은 색부터 어두운 색, 밝은 색부터 색칠해줘야 돼요. 먼저 제일 밝은 노란색. 신비 눈동자 속에 피자를 색칠해줄 거예요. 이번엔 분홍색, 신비 혀를 색칠해줄 거예요. 자주색으로는 입속을 색칠해줘요. 연두색으로는 신비 얼굴을 색칠해줘요. 다른 곳에 들어가지 않게 조심조심.
파란색으로는 신비 예쁜 목수건을 색칠해요. 빠밤, 마지막 검은색. 다른 곳에 튀어나가지 않게 조심조심해서 색칠해봐요. 찌꺼기는 손으로 문지르지 않아요. 턱턱 털어주세요. 턱턱턱턱. 그림 그린 게 잘 안 보일 때는 연필로 한 번 더 그려줘도 좋아요. 신비 완성! 친구들 다음 시간에도 재미있는 그림 그리기로 만나요. 안녕!